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육 강 성난 풀잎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작품은 이문구 작가의 어, 수필입니다. 수필이고, 그리고 음, 뭐 여러분들 제가 원래는 작가 소개 잘 안 하는데 어, 하는 이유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어, 교과서 그 피피티 파일을 이용해서 좀 오늘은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오는 건데 뭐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이문구 소설가가 쓴, 어, 이 작품은 수필이다. 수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이 작품에서, 이 성난풀잎이라는 작품을 볼 때 우리가 좀 주요해야 발, 바, 주요해서 봐야 할 건 뭐냐면, 우리가 문학의 기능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고 있었어. 그쵸? 문학의 기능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했었는데, 지난 시간에는 뭐 미적인 기능, 어, 어떤 그런 기능, 정서적 기능을 중심적으로 얘기했다면, 이 성난풀잎이라는 단원에서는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서 볼 게 뭐냐면, 인식적 기능과 그리고 윤리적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여러분들 교과서에 써 있는 내용인데 풀잎이 성났다. 그러니까 성난 풀잎이잖아. 이게 과연 무슨 내용일까? 우리 이런 고민들을 조금 하면서 읽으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여러분들도 이제 식물을 만지다가 상처를 입은 경험이 있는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고 이 작품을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간단하게 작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자면 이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이제, 어, 풀독이 올라서 고생했던 글쓴이의 경험을 담은 거죠. 경험을 담은 음, 수필이니까. 그치? 인간 중심적 사고에 대해서 반성과 깨달음을 담은 수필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풀에 대한 자신의 인식을 성찰하고 인간 중심적인 가치관을 비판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래. 그러니까 봐봐야 알겠죠. 그치? 우리가 이제 봐봐야 알 것 같습니다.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빠르게 본문을 읽으세요. 빠르게. 여러분들 읽어야 됩니다. 제가 다 읽어줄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읽고 우리 이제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다 읽었죠? 어, 우린 이제, 어, 본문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어, 짧습니다. 기껏해야, 어, 한 에이포 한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의 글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음, 이 작품 여러분들 읽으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어, 진짜 이 작가의 마음이, 어, 좀 공감이 됐는지 어땠는지 어, 궁금하기도 합니다. 자, 중간중간에 볼만한 부분들을 좀 보겠습니다. 처음 부분 보세요. 예로부터 하늘과 땅은 어질지가 않다는 말이 있다라고 했죠. 인용한 거야, 인용. 아, 이 작품의 어떤 서술 방법, 서술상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인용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인용. 음, 뭐 그러면서 쭉 온갖 생물을 낳고 기르면서도 그 생물들 가운데 어느 것을 편들거나 어느 것을 떼치거나 하지 않고 자연에 그대로 맡긴다는 뜻이다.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인위적이지 않다라는 내용이라는 거죠. 서양의 한 자연주의 작가 역시 자연은 인간의 운명에 대해 관심을 두지 않는다라고 말한 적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역시 인용의 방법이 쓰이고 있습니다. 어, 또 서술상의 특징으로 본다면 이런 게 하나 있죠. 음, 이를테면 그 다음 바로 문장입니다. 큰 잉어가 어린 붕어를 먹고, 큰 잉어가, 잉어가 어린 붕어를 먹, 먹습니다. 그 다음에 뭐 큰 붕어가, 큰 붕어가 어린 피라미를 먹고, 또 큰 피라미가 어린 송사리를 먹고, 큰 송사리가 어린 생이를 먹고, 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어, 좀 반복되고 있죠. 비슷한 의미들이. 그리고 큰 잉어, 어린 붕어, 그 다음에 큰 붕어, 어린 피라미, 뭐 이런 식으로 어, 쭉 되고 있는데, 요런 표현법을 우리는 점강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점강법. 점강법이 이제 점점 낮아지는 거야. 이 반대가 뭐, 보통 뭐라고 얘기하니? 이 반대를 점층법이라고 얘기하죠. 그치? 그냥 반대되는 개념이지만 의미는 비슷한 거예요. 요런 거는. 음, 그러하다. 우리, 우리 하여튼 교재에는 요런 표현이 쓰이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음, 그 다음에 넓고 넓은 바닷가의 오막살이 집에서 늙은 아비가 고기잡이를 하며 철 모르는 딸과 함께 살다가 배가 뒤집혀 돌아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모르쇠를 댄다는 것이다 라는 거죠. 충분히 어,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야. 어떻게 보면 자연은 조금, 어, 무관심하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러고 보면 자연스럽다라는 말처럼 매몰스럽고 정나미가 떨어지는 말도 드물 것 같다 했습니다. 음, 자연스럽다. 어, 이 글을 읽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연스럽다. 어, 자연스럽다라는 말의 의미를 조금 생각하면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의 이기주의다. 자연은 그냥 뭐 두는 게 본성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가 이제 처음 부분이었고요.
음, 뭐 여기까지가 처음 부분이고, 이제 중간 부분을 좀 보면 뭐 갑자기 뭐 처음 중간 끝을 나누니까 좀 웃기긴 한데, 중간 부분을 보면 아무데나 나는 풀도 이름이 없는 풀은 없다고 한다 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그냥 자, 이렇게 땅바닥에 펴있는 그 풀들도 다 이름이 있다는 얘기야. 즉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나 농부는 저마다 논밭에 심고 가꾸는 것이 아닌 것은 다 잡풀이라 그런다. 근데 그 가치가 있는 존재인 그 풀들을 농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잡풀이라고 얘기해. 왜? 내가 밭에 심고 가꾸는 게 아니면 잡풀이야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자기에게 필요할 때는 나물도 되고 화초도 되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한 건데 자기한테 필요가 없으면 잡풀이 되는 거다. 잡풀로 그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거를 어떻게 다 뭐 잘라서 없애거나 호미에 뽑, 호미로 뽑거나 농약으로 막 이렇게 다 죽이죠. 그치? 잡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잡풀. 논밭의 작물은 주인의 발걸음 소리에 자란다라는 말을 들을 때 잡풀의 서러움은 그 무엇에 견주어 말한데도 성에 찰 리가 없을 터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잡풀, 그러니까 얘가 잡풀이 아닐 수 있는데, 그죠? 잡풀, 누구에게 관심이 없으면, 농부에게 관심이, 어, 관심에 대해서 아니라면 잡풀이라는 것뿐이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나의 경험이 나옵니다. 나가 장마 전에 시골집 가서 잡풀을 막 뽑고 그랬어. 그랬는데 갑자기 풀에 베었습니다. 풀독에 오른 거죠. 어, 풀독에 올랐어. 어, 이거 경험이야. 풀독에 오르는 경험을 하게 된 거죠. 경험을 했는데, 아, 이거 뽑히고 베일 때 성이 난 풀잎, 아, 제목 성난 풀잎, 뭐 이렇게 뽑혀나가는 잡풀의 마음. 음, 네, 성난, 성난 풀잎에 팔과 다리가 긁히더니 이윽고 벌겋게 부르트면서 옷이나 옴이 오르는 것처럼 가볍고 따갑고 쓰라려 안절부절 못하게 됐다. 풀독이 올라서 굉장히 괴로웠다, 이런 얘기죠. 그랬으면 이제 어떻게 했, 했겠습니까? 병원을 갔어야 되는데 어떻게 됐냐면 약국에 갔습니다. 약국. 약국에 가서 먹는 약하고 바르는 약 주었지만 이걸 했겠, 했지만 열흘이 지나고 보름이 지나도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누구는 병원 주사 한 방이면 다 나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글쓴이는 어떻게 했어? 장마가 끝날 때까지 병원을 가지 않았습니다. 왜 가지 않았을까? 왜? 왜 도대체 병원에 가지 않았을까? 가지 않았을까? 이런 고민은 우리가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안 갔을까?
음, 물론 약국에서 먹는 약하고 바르는 약을 받기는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풀, 자풀에 대한 마음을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인간 중심적으로 생각하면 이게 자풀이지만 풀의 입장에서 볼 때 자기는 자풀이 아니잖아. 그쵸? 그래서 내가, 아, 내가 화가 나서 풀독을 이렇게, 풀독 뭐라고 해야지? 성이 난 풀잎이 나를 힘들게 한 거죠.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지금 나는 어때? 아, 이 괴로움을 인위적으로 낫게 하기보다는 그냥 자연의 순리대로 앞에 나왔던 자연스럽게 나아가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치? 어, 요 이야기들은 조금 다시 한번 뒤에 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끝부분 나옵니다. 끝부분. 끝부분에서 뭐라고 나오냐. 한갓 자풀일망정 뽑히고 베일 때 왜 느낌이 없을 수 있겠는가. 이런 표현들을 우리는 뭐라 그래? 설의법이라고 얘기하죠. 설의법. 음. 느낌이 없을 수 있겠는가. 느낌이 있다는 얘기죠. 뽑히고 베일 때 자풀도 느낌이 있다는 얘기야. 그럼 왜 가만히 있어? 날 괴롭히는데. 성이 난 거겠죠. 그치? 그러니까 풀독을 오르게 한 것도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반발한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자연스럽다는 것은 본디 인간의 뜻과 무관한 것이 아니었던가. 풀독은 근달포나 되어서야 자연스럽게 가라앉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이 좀 넘는 기간 동안에 풀독이 계속 있었던 상태였고 자연스럽게 그것이 지나니까 가라앉았다. 요런 얘기가 이제 우리 본문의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제가 본문을 빠르게 그냥 스킵 스킵 뭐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읽어가면서 설명을 했는데 뒷부분에서 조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부분은 요런 얘기한 거죠. 자연은 우주 사이에 저절로 된 그대로 그냥 있는 것이 본성이다. 중간 뭐 풀독 얘기 나왔고요. 끝부분에서 난 자연스럽게 풀독을 가라앉혔다. 뭐 요런 얘기들로 어, 일단 처음 중간 끝의 내용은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이거는 너무 뭐 그냥 어, 보, 보세요. 현대 수필이다. 뭐 이런 거다. 뭐 경험을 통해서 인식의 변화를 드러낸다. 요 인식의 변화는 뒤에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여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한다. 인용하고 있다라고 아까 얘기했었죠. 자, 그, 어, 글쓴이가 아까도 한번 얘기했습니다. 풀독이 올랐는데 왜 도대체 병원을 찾지 않았을까? 그거는 이제, 음, 자풀을, 자풀을 억지로 뽑으려 했던 인간 중심적 생각, 생각으로 인해서 어떤 일을 겪었냐면 풀독이 오른 거죠. 그래서 이걸 그럼으로써 이 글쓴이의 어떤 생각이 좀 변하게 된 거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지. 그래서 어떻게 바뀐 거야? 아, 자풀도 어, 존재가 있는 건데, 가치가 있는 건데, 얘를 해하려고 하면 당연히 반기를 들겠지. 이런 생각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 거야? 아, 이거 억지로 인위적으로 고치기보다는 어떻게 하는 게 자연적으로 자연스럽게 낮게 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학습 활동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서 학습 활동 내용으로 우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자연스럽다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봐라, 요런 내용인데, 자연스럽다의 사전적 의미는 요런 거죠. 요런 거. 요런 건데, 음, 지금 이 작품에서는 이러한 의미로 쓰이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어, 사전적 의미는 이러하지만 이 작품에서는 자연스럽다는 말의 의미가 요렇게 쓰이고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그렇다면 이제 이 성난풀잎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를 한번 정리해 봤는데, 요런 거죠. 인간 중심적 사고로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는 삶의 태도를 경고하고 질책하고 뭐 요런 정도까지 얘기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어쩌면 이, 이 문학의 인식적 윤리적 기능을 생각하면서 요 내용을 정리해 본다면, 자풀이라는 것이 농부의 관점과 나의 관점이 있는데, 어, 요런 거, 나는 요러하다 이런 생각, 요 둘의 관점의 차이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뭐 이 농부의 관점이 이제 이런 것이다, 나의 관점은 이런 것이다 라고 좀 뭐랄까 극단적으로 좀 표현을 한 겁니다. 어, 이게 조금 생각하는 사람마다 달라질 수는 있지만 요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이거는 한번 그냥 생각해 보세요. 타인과의 소통이라는 측면에서 이 작품의 주제를 정리해 보면 타인의 존재를 동등하게 인식함으로써 얻게 된 자기중심적 사고에 대한 비판과 반성이다. 요건 이제 주제를 조금 바꾼 거야. 음. 자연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어떤 소통으로, 어, 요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게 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게 인식적 기능, 윤리적 기능이잖아. 그쵸? 어, 요 괄호 삼 번 문제. 평소에 타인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며 이 작품을 읽은 후의 느낌을 말해보자 라고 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의 그 노트, 매일 노트 정리하고 있죠. 그 노트에 보면 밑에 뭐 느끼고 배운 점 뭐 이런 거 쓴 칸 있잖아. 거기에 한번 여러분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나는 어떠한 삶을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 내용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성난 풀잎에 대한 나의 생각, 나의 생각. 본인은 어떠한지. 이게 수필이잖아. 어, 수필이기 때문에 어, 글쓴이가 그냥 자기 생각을 적어 놓은 거거든. 그럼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조건 받아들여야 돼? 아니야. 여러분들 나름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는 어, 여러분들이 이 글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같이 앞에 거와 같이 노트에 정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 작품에 대한 설명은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나의 책방 키우기라고 해서 작가의 다른 작품 또는 주제가 유사한 작품 이렇게 나오는데, 지난 시간에는 이제 시 두 편을 했었죠. 요런 부분에서 했었던 거였고, 이문구의 관촌수필이라는 작품은 사실은 어, 성난풀잎이라는 작품보다 더 유명한 작품입니다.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규보의 슬견설, 뭐 당연히 어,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음, 마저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